자, 소원을 빌 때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라고 하셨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남자친구가 없는데 누군가 저에게 남자친구 있니라고 물었을 때 아니 없어요라고 하면은 이루어진 듯 생각하라는 것에 거슬리는 것 같고, 그렇다고 있다고 하자니 뭔가 찔리고 아예 진짜 미친 척하고 있어요라고 이러면서 떠들어야 하는 게 맞나요? 이걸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는 게, 대답은 뭐라고 하든 상관이 없어요. 근데 거짓말을 하는 걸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, 사실. 왜냐하면 찔리잖아요. 본인 양심에 찔리잖아요. 거짓말을 하기보다는 그냥 말해도 돼요. 없으면 없다고. 그냥 지금 없지만 상관없어요. 그렇게 말해도 상관없는 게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보다 그 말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느냐가 중요해요. 그 느낌이 중요합니다. 느낌이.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 부자가 저 돈 없어요 라고 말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사람은 난 굉장히 풍요로워 라는 그런 무의식이 가득해요. 그런 관념이. 그쵸? 그런 관념이 가득해. 그렇기 때문에 말로는 아, 저 되게 돈 없어요 라고 말해도 상관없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누군가가 너 그거 잘하니? 라고 물었을 때 아니 저 그거 잘 못해요. 그냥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하고 겸손하게 대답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못해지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그걸 못한다고 느낄 때 정말 못하게 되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느낌이 중요해요. 남자친구 있니? 라고 물었을 때 외로움을 느끼면서 아, 씨, 나 남자친구 없는데 아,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과 난 남자친구가 곧 온다는 걸 알고 있지. 그렇기 때문에 난 외롭지 않아 하고 아, 네, 없어요. 지금은 없어요 하고 말하는 것과는 정말 천지 차이인 거죠. 어떻게 느끼면서 대답을 하느냐, 그게 포인트예요. 그냥 대답은 막 해도 돼요. 하고 싶은 대로, 마음이 가는 대로. 거짓말 안 해도 돼요. 굳이. 그냥 말해도 돼요. 대신에 외로움과 고독함과 막 남자친구가 없기 때문에 오는 그런 이제 결핍된 상태, 그걸 느끼면 안 되겠죠. 아니 왜 이런 걸 물어보는 거 짜증나게. 아, 나 외로워. 남자친구 언제 생기지? 이런 마음이 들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.